어느덧 10월도 마지막 주일에 이르렀습니다. 매 주일 아침마다 10여 분의 시간 동안 말씀으로 만나게 된 것도 벌써 1년이 훌쩍 지나간 것을 보면서 세월이 참 빠르다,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언제까지 이 시간이 지속될지는 모르겠지만 짧은 시간 동안 주어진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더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주어진 사무엘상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블레셋 군대를 추격해가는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사울은 군사들에게 금식을 명합니다. 그 이유는 지극히 개인적인 차원에서 나온 것이었다는 것을 지난 시간에 확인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공동체에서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한 사람의 행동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반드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제 이어지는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그 내용을 보게 될 것입니다. 31절은 그날의 전투가 어떠했는지를 우리에게 소개해 줍니다. 블레셋과의 전투 자체에서는 이스라엘이 분명 승리를 거둔 것이 맞지만 그 전쟁에 임한 백성들은 어떤 상태에 놓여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들이 심히 피곤한지라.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들이 심히 피곤한 이유는 바로 아무것도 먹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가 이어지는 32절에 나와 있습니다. 블레셋 군대에게서 탈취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잡아먹습니다. 성경에 정확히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아마도 이때는 해가 진 저녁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유대인들이 가졌던 시간 개념 속에는 해가 떨어지게 되면 새로운 날이 시작된다라고 봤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명령한 하루 금식 기간이 끝나게 된 해가 떨어진 그때부터 바로 백성들이 우르르 탈취한 그 동물들에게 달려가서 잡아먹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하죠. 그 동물들을 성경을 보니까 땅에서 잡아 피째 먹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레위기 19장 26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무엇이든지 피째 먹지 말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앞에 레위기 17장 10절 이하를 보면 더 자세하게 고기를 피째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명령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구약성경 전반에 걸쳐 이 내용이 나와 있다는 것이죠. 자, 본래 가축은 큰 돌 위에서 잡아서 고기의 피가 자연스럽게 다 빠져나가게 되면 그때서야 먹을 수 있게 되었는데, 지금 이 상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피째 먹지 말라는 그 명령을 정면으로 어기면서 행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주목해 보려는 것은 이에 대한 사울의 반응입니다. 백성들의 이 행동을 전해들은 사울이 맨 처음 어떤 반응을 보이죠? 너희가 믿음 없이 행하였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큰 돌을 가져오게 해서 거기에서 고기를 이제 피가 다 빠지게 해서 잡아먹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35절에서 사울이 무엇을 하냐면 여호와를 위해 제단을 쌓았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울의 모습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가 굉장히 믿음 좋은 그런 사람의 행동을 보여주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믿음 없는 행동을 하게 되었는가, 율법을 어기는 행동을 하게 되었는가 하는 부분에 있어서 사울 자신이 범한 잘못을 결코 빼놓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울은 자신에 대한 죄, 잘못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독교 2000년 역사 중 씻을 수 없는 가장 큰 오점이라고 하면 바로 십자군 전쟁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그 전쟁에서 무고한 사람들에게 칼을 휘둘러 죽였던 그 군사들의 잘못도 매우 크지만, 사실상 맨 처음 십자군 전쟁을 하나님이 명령한 거룩한 전쟁이라 이렇게 규정하고 전쟁을 시작하도록 부추겼던 교황을 비롯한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잘못은 더더욱 큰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사울은 백성들의 이런 행동의 원인이 어디에서 나오게 되었는지를 돌아봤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백성들이 저지른 행동에서 자기 자신은 분리를 시켜버린 것입니다. 한마디로 다른 사람이 저지른 죄는 발견했지만 정작 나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무슨 죄를 범했는지는 놓치고 만 것입니다. 우리가 점점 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는 증거는 무엇일까요?
다른 사람의 죄와 허물은 작게 보이고 나의 죄의 허물, 이것은 더욱 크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우리 자신의 죄에 대해서 점점 더 민감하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아무리 작은 죄라도 그냥 지나치지 않게 하시는 것이죠. 반면 다른 사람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는 자비와 관용을 베풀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용납하고 용서할 수 있는 넉넉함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았던 사울은 어떤가요? 정확히 반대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죄는 아주 뚜렷하고 크게 잘 보았지만 도무지 자기 자신의 죄와 허물은 발견하지 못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믿음 없다라고 쉽게 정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느 편에 속해 있는지 나 자신을 스스로 돌아보고 점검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나의 잘못과 허물이 커 보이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의 잘못과 허물이 훨씬 더 커 보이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얼마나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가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좋은 시금석이 될 것입니다. 부디 성령께서 우리 자신의 죄를 항상 민감하게 감지할 수 있는 그런 센서를 갖게 하셔서 아무리 작은 죄라도 하나님께 회개하고 몸부림치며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성숙해져 나아갈 수 있는, 하루하루가 그런 하나님의 모습으로 조금씩 조금씩 자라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영은교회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람이 어떠한 성숙한 모습으로 자라가야 하는지를 사울의 모습을 통해 확인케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간다는 것은 우리 자신의 죄, 나의 허물, 나의 잘못을 더 민감하게 받아들이며 그것들을 볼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을 가지게 되는 것을 말한다라고 오늘 말씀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자라가기를 멈추게 된다면 다른 사람의 죄가 허물이 더 커 보이고 그들의 행동에 대해서 믿음 없다고 정죄하며 그들을 결코 용납하고 용서하지 않고 정죄하며 또 그들의 행동에 대해서 비난을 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혹 어느 편에 서 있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케 하여 주시고 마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으로 반응하여 성장해 나아갈 수 있는, 성숙해질 수 있는 우리 영은교회 중고등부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세상이 말하는, 또 세상이 보여주는 그러한 사람의 모습은 어찌 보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 더 혹독하고 또 나 자신에 대해서 관대하기를 바라는 그런 모습들을 지향해 나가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이 어떠한 모습으로 성령에 반응하며 나아가야 될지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사오니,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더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시작된 한 주간, 특별히 11월 한 달을 시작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소금과 빛으로서의 삶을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우리의 삶을 의탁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